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요나의 기도입니다. 기도라 하면 눈을 감고 이렇게 손을 모아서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에게 기도는 호흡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한 가지 개념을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도는 바로 하나님과 대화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요나의 기도라 한 것도 요나가 다니엘처럼 시간을 정하여 기도했다기보다 요나가 하나님과 어떻게 대화하고 또 어떻게 대화하고 있는지에 초점을 맞추고자 함입니다. 그리고 요나와 하나님의 대화 속에서 이 둘의 관계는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고 우리에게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요나서 말씀을 통해 요나가 하나님과 어떻게 대화했는지, 그리고 또 요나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였는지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의 배경은 요나가 니느웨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그리고 또 니느웨 사람들이 모두 회개하고 난 뒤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째서인지 선지자로서 매우 기뻐해야 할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싸우고 있는 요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요나를 이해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계신 것만 같습니다. 비교적 길지 않은 요나서를 1장부터 4장까지 보고 있으면 이런 선지자가 있을 수 있나 하는 생각이 들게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매우 반항적인 요나의 태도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이나 모세와 같은 민족의 지도자를 생각할 때 이런 분들도 하나님을 대할 때 매우 두려운 마음과 매우 두려운 자세로 대했는데 요나는 하나님에게 매우 반항적인 태도로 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의 원인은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 하고자 하시는 일이 자기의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는 니느웨가 구원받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니느웨를 구원하기 원하셨고 그 일에 요나를 사용하고자 하셨으나 요나는 그것을 거부한 것입니다. 요나는 울며 겨자 먹기로 니느웨의 복음을 선포했습니다만 그것도 충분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니느웨는 사흘길을 가야 할 정도로 큰 성인데 성경에 보면 요나가 하루 동안만 복음을 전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가 전했던 메시지도 부실하기 그지없습니다. 요나가 전한 복음의 메시지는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것이 요나가 전한 메시지의 전부였습니다. 니느웨가 왜 무너지는지, 그리고 또 니느웨가 누구에 의해서 무너지는지, 어떤 신이 분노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가르침이 전혀 없는 그런 메시지였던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니느웨 성 사람들에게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일반 백성부터 왕에 이르기까지, 게다가 가축들까지 회개하기 위한 사회적 움직임이 발생된 것입니다. 대단한 노력을 하지 않았음에도 니느웨가 회개하자 매우 기뻐해야 할 요나는 매우 싫어하고 화를 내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사실 요나에게 니느웨는 매우 원수 같은 지역입니다. 왜냐하면 니느웨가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의 도시였기 때문입니다. 앗수르는 이스라엘과 척을 지고 사는 나라였습니다. 게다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하기까지 하니까 그전부터 앗수르와 이스라엘의 관계가 매우 좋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나에게 어떤 속사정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회개한다라는 이유로 화를 내는 것은 전혀 선지자답지 못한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나의 반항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요나는 고작 그늘 때문에 하나님에게 자기를 죽여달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에 대한 분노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요나를 아셨기 때문에 이런 괘씸한 요나를 이해시키실 필요도 없었지만 하나님은 긍휼한 마음으로 이 요나를 이해시키기 위하여 박넝쿨과 벌레를 준비하셨습니다. 지붕도 없이 자리 잡고 있는 요나를 위해 박넝쿨로 그늘을 만드셨고, 그리고 그 그늘 아래 요나가 쉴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요나가 그늘 아래 만족하면서 한숨 낮잠을 자고 있을 때 벌레를 예비하셔서 박넝쿨이 죽게 만드셨습니다. 요나가 편하게 쉬고 있는 그 그늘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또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동풍을 예비하셔서 뜨거운 바람과 햇빛이 요나를 고통스럽게 하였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그늘을 없애버리시자 고통을 호소하였고, 심지어 이렇게 살 바에 차라리 죽는 게 낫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반항의 끝을 달리고 있는 요나의 모습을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어릴 때부터 받는 신앙 교육 중 하나가 하나님께 반항하거나 원망하는 식의 기도를 하면 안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이 요나서를 읽을 때 요나가 저렇게 기도하는 모습은 매우 당황스럽기 그지없습니다. 그동안 교육받은 것과 매우 다른 모습으로 요나가 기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요나가 미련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라고 하기에는 요나를 이해시키려는 하나님의 모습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요나가 미련해서 저렇게 반항하는 것이라면 하나님은 굳이 그를 이해시키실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불순종하는 것에 대한 정당한 벌을 받게 하면 끝일 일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요나의 반항하는 모습과 또 그것을 이해시키시려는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한 가지 긍정적인 부분을 말하고 싶습니다. 분명 하나님께 반항하거나 원망하는 식의 기도를 하지 않도록 교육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신앙교육입니다. 우리는 그저 토기장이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토기장이가 나를 어떻게 사용하든 피조물은 아무 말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의 부작용은 우리가 속상한 일이나 힘든 일이 생겨도 쉽게 하나님께 나의 솔직한 감정으로 기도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낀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놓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 반항하거나 또는 원망한다, 내가 이것밖에 믿음이 안 되나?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께 반항하는 기도는 분명 잘못된 기도입니다. 그러나 요나서는 요나처럼 하나님께 내 모든 감정을 드러내놓고 기도하는 것도 매우 좋은 기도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절대 하나님께 반항하거나 원망하는 식의 기도를 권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은 우리를 감정이 없는 로봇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의 감정을 숨김없이 하나님께 쏟아내는 것은 분명히 필요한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정을 쏟아낸다라고 해서 하나님께 감정을 버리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감정 쓰레기통 정도로 취급하라는 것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되신 나의 하나님께 내가 가진 아픔과 고통, 슬픔과 두려움, 그리고 또 이 원망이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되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도록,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알도록 위로해달라고 말이죠. 이번에는 요나서에 나타난 요나와 하나님의 관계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나와 하나님의 이 관계를 살펴보면 요나는 항상 하나님과 1대1로 대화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요나의 불만을 아셔서 요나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던 요나가 그 분노가 정당한지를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질문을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니느웨를 구원하는 것에 대한 그의 불만을 이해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이었습니다. 박넝쿨에 대하여 긍휼을 베푸는 요나에게 어째서 12만 명이나 되는 그 수많은 사람들과 그리고 또 가축들이 있는 니느웨를 향해서는 긍휼을 베풀지 않냐라고 하는 꾸중이기도 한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과 요나의 관계를 볼 때 이 둘 사이에 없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어떠한 중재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요나 사이에 어떤 중재자도 없고 오직 1대1 관계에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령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는 모세나 여호수아 같은 민족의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대제사장이 중재자로 있던 적도 있었고, 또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대표자가 생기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과 왕 사이에 선지자가 존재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과 요나 사이에 어떤 중재자도 없고 또 1대1 관계로서 이 관계가 유지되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이 둘의 관계가 매우 친밀하고 매우 가까운 관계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사람과 하나님 관계에는 중재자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과 1대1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지요. 물론 목회자와 같은 메신저는 존재합니다. 그러나 메신저의 역할은 우편 배달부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편지를 쓰시면 메신저는 그 편지를 전달하는 역할만 하는 것뿐이지요. 그러니까 메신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여 전달하는 것뿐, 모세나 여호수아 그리고 어떤 선지자나 대제사장처럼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재자의 역할을 하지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과 1대1 관계에 놓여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교회나 구역 등 공동체 모임에 의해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결정되지 않습니다. 내 가족의 신앙이 어떠냐에 따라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결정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아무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나는 1대1의 관계에 놓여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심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나서 4장 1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렇게 질문하시며 끝이 납니다. 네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의 질문에 요나의 대답은 들을 수 없고 오히려 이 말씀을 읽는 독자들이 대답해야만 할 것 같습니다. 요나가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반항하고 하나님의 이 질문에 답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요나서의 내용은 이상하리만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요나서의 주인공인 요나를 끝까지 비하하는 내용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요나를 비하하던 이 내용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질문으로 끝이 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이 말씀을 읽는 독자들에게 요나의 모습과 하나님의 마지막 질문을 통해 무엇을 깨달았느냐라고 이렇게 묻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또는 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 어렵지 않게 요나서와 같은 글들을 많이 접합니다. 그러니까 이 글의 주인공을 비하하는 내용으로 시작해서 마지막엔 깨달음을 유도하는 형식의 글을 말이죠. 이런 형식을 갖춘 글은 우리가 대개 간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간증을 할 때 나는 이렇게 어리석은 존재였으나 하나님이 이런 나를 이렇게 깨닫게 하심으로 내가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느낀다 라고 고백합니다. 나의 어리석음을 고백하는 동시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것을 나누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요나는 지금 자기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깨닫게 하셨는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는 자기가 얼마나 어리석은 존재인지 1장 1절부터 4장 9절까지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끈질기게 설득하셨고 또 깨닫게 하셨는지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4장 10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자기를 어떻게 깨닫게 하셨는지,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무엇을 깨달았는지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항하는 요나를 끊임없이 이해시키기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와 1대1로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요나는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그 깨닫게 된 은혜를 간증으로 나누게 된 것입니다. 요나의 간증이 담겨있는 책, 바로 요나서를 통해서 말입니다. 요나서는 우리가 요나처럼 솔직한 심정으로 기도하고 또 하나님과 1대1 관계에 놓여 있음을 기억하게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끊임없이 우리를 이해시키기 위해 노력하심을 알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 외에 우리가 드릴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여러 가지 감정이 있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솔직한 심정을 하나님께 토로하는 기도, 그러니까 아무런 비밀이 없는 매우 친밀한 관계에 놓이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기에 굳이 우리가 솔직한 심정을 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의 심정을 다 알고 계십니다. 다만 요나에게 찾아와 깨달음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 입을 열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것이든 상관없이 하나님께 나아가 미주알 고주알 다 이야기해주는 친밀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십니다.
이제 개인적인 간증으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도 다니엘 기도회 때 어떤 목사님께서 간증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목사님의 간증을 듣고 굉장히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매우 화가 났던 것이죠. 이유는 그분이 목회 초기에 매우 힘들었던 때를 간증하셨었는데 그 간증을 듣고 하나님께 엄청 화가 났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시에 이렇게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왜 목회자들은, 왜 선교사들은 다 저렇게 힘들게 살아야 됩니까? 화장실도 제대로 안 되어 있는 집에서 살아야 하고 왜 머리맡에 똥통을 놓고 자야 됩니까? 목회자들이 돈 좀 만져보겠다고 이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만 살게 해주시는 것도 불가능하십니까? 그때 제가 그 목사님에게 이렇게까지 감정이입할 수 있었던 것은 당시 신학대학원 입학을 앞두고 있었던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제 가장 큰 불만은 평범하지 못한 제 삶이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가정을 꾸리는 것을 꿈꾸던 나였는데 미래 목회를 생각할수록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들이 전혀 평범하지 못하게 살 것이 상상되니 너무 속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왜 그렇게 힘들어야 합니까? 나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내 아내와 내 자식들은 어떻게 합니까? 속상한 제 감정을 표출하며 마치 요나처럼 하나님께 불평으로 기도하였습니다. 감사하게도 그렇게 한참을 기도하던 저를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참을 기도하던 저에게 저의 마음에 주셨던 응답은 내가 너를 부른 것 같이 너의 아내와 너의 자식도 내가 그렇게 불렀다 였습니다. 저는 저의 분노가 제 가정의 삶이 평범하지 못할 것이 예상되는 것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가정을 꾸릴 수 없음에 화가 난 것이라 생각한 것이죠. 그런데 알고 보니 제 분노는 삶의 수준에 대한 것이 아니라 죄책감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나아가지만 내 아내와 나의 자녀들은 나 때문에 그저 고통받을 뿐이 아닌가. 이런 마음이 제 마음 가운데 죄책감으로 찾아왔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도 모르고 있던 이 죄책감을 아시고 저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에 대한 자기의 뜻을 밝히 보이시며 요나를 위로하셨던 것처럼 저와 제 가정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게 하시며 저를 위로해 주셨던 것입니다. 솔직한 심정을 드러내었던 저를 하나님께서 저를 위로해 주셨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요나서를 통해 우리가 감정을 드러내어 기도하는 것도 하나의 기도 방법이 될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감정에 대해, 우리가 감정을 드러내놓고 기도하는 것에 대해 너의 믿음이 그 정도밖에 안 되냐? 이렇게 면박을 주시는 분이 아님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충분히 납득할 만한 방법으로 왜 우리가 그 고통 가운데 있는지, 왜 우리가 그 두려움 가운데 있는지, 왜 우리가 그 아픔 가운데 있는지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려주셔서 위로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나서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에 놓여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래서 나의 고통과 슬픔을 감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솔직한 심정으로 기도하기를 바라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하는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감정을 그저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친히 우리를 찾아오셔서 이해시키시고 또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했던 것을 깨닫게 하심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에 감추는 것 하나 없이 모든 것을 내어놓고 나아가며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놓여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